안녕하세요. 권중광입니다. 아, 오늘은 팔월 십구일, 아, 팔월 십구일 에, 목요일입니다. 아, 팔월 십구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괜찮으시면 빨간색 구독을 안 누르는 분들은 구독을 한번 딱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좋아요 있는데 뭐 좋지 않아도 좋, 저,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요. 좋아요 타치를 한번 해주시고, 에, 구독을 누르신 분들은 구독은 안 눌러도 됩니다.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 오늘 방송은요, 어, 정치권 뭐 항상 지금 나라가 제일 현대 뒤숭숭한 게 코로나고 정치권 아니겠습니까? 예. 어, 정치권의 여당은 민주당, 어, 이재명 후보하고 이낙연 후보하고 아주 피 튀는 전쟁을 치르더니, 에, 김두관 후보, 김두관 후보, 어, 이장 출신 있잖아요. <laughs> 김두관 후보의 대통령 후보의 여당의 아들이 코로나, 아, 그 양성 확신이 돼서, 그래서, 어, 대통령 민주당 후보들이 모든 일정을 중지하고, 어, 코로나 검사를 받아서 받고, 어, 그 뒤 처리를 하는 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당의 그 이낙연, 이재명, 이재명, 이낙연 두 후보의 피 튀는 전쟁이 조금 잠잠해지고 조용해질 것 같아서, 아, 좀, 어, 다행입니다. 어, 다음에는, 에, 야당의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 또, 어, 좀 논하고자 합니다. 어, 제주지사로 지냈던, 어, 원희룡 후보가, 아, 이준석 대표하고, 어, 통화를 한 것을, 어, 원희룡 후보가 이건 문제가 있다. 아, 윤석열 후보를, 어, 곧 정리한다. 이렇게 얘기돼 가지고 일파만파로 지금 아주, 어, 국내 정치권을 소용돌이 치고 있습니다.
이준석 대표, 어, 어제도 얘기했습니다만, 어, 이래서는 안 됩니다. 대표 자격을 벌써 상실했어요. 아, 그래 놓고 아무리 어리고 철부지라 하더라도 그렇지. 그 원희룡 후보하고 전화통화했던 거 이십칠 분간 했다고 그러죠. 그 전화통화한 거를, 어, 녹취를 하는 것 같아요. 이, 근데 뭐 자동 뭐 녹음된다고 그러니까 녹취를 했는데 거기서 앞뒤 다 빼고 중간 부분 있는 부분만, 어, 피해 나갈 수 있도록, 어, 윤석열 후보를 정리한다는 것이 그게 정리가 아니다. 갈등을 정리하는 거다. 이렇게 핑계를 대고 거짓말하는데 이게 이제 또 문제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원희룡 후, 어, 후보가 전체 녹음 파일을 다 깔아. 다 까지 않으면 나 모든 걸 다 갖다 또 내가 다 까버리겠다. 이렇게 얘기해서 어, 아주 정치권이 시끄럽고 야당이 아주 시끄럽습니다. 지금 현재 에, 그 인터넷상에는 어, 다, 당원들이 이 대표한테 엄청나게 지금 그, 어, 질타를 합니다. 대표 자격, 자격 없다. 내려가라, 진짜. 그만둬라. 사퇴해라. 뭐, 뭐 난리가 나고 지금 좀 난리가 났습니다. 어, 이준석 대표 그걸 얘기하면서요. 어른의 철부지라는 게 뭐냐면요. 어머니가 너무 걱정을 해서 그래서 녹취록을 일부를 공개했다는 거예요. 아니, 에, 한국의 제일 큰 야당의 대표라는 사람이 어머니가 아, 걱정을 해서 그걸 이렇게 했다. 이게 애들 얘기 아닙니까? 나 정치하는 사람들이 여지껏 살면서 아, 어머니가 이렇게 걱정해서 나 이렇게 했다고 하는 사람 난 들어본 적이 없어요. 예? 그러면 어머니가 당대표 고집시고 있어라, 있어라. 거기 그냥 붙어 있어라 하면 있고, 어머니가 그만둬라 하면 그만두는 거예요. 그걸 왜 어머니를 끌고 들어갑니까? 이 딱한 사람아. 아무리 나이가 어리고 세상 물정 모른다 하더라도 왜 어머니까지 끌고 들어가? 그렇게 했다 하더라도 그건 빼고, 내가 아, 이거에 대해서 원희룡 후보가 어, 지금 현재 기자회견에서 공개한 이런 부분이 어, 나하고 좀 달라서 내가 이 부분을 내가 공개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공개를 하면 되는데, 그거에 더 화를 불러일으켜 가지고 아, 전국의 당원들이 열불이 났습니다.
이준석 대표 내려가라, 그만둬라, 뭐 사퇴라. 또 원희룡 후보는 또 자존심이 있으니까 어, 왜 한 대로 또 다 얘기 안 하고 왜 부분만 갖다 이렇게 해서 나를 갖다 어, 이상한 사람을 만드냐. 몽창 까라. 안 까냐? 안 까면 내가 깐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내가 볼 때는 이번 그 대통령 선거, 내년 삼월 구일 날 선거 치르는 대통령 선거는요, 정말 중요한 선거입니다. 여러분들 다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요, 이 나라 이 꼴로 돼서는 안 되잖아요. 지금 뭐 된 게 뭐 있습니까? 멀쩡한 거, 아, 그 원자력 발전소 그거 왜 탈원전 해가지고, 예? 한전에 적자 내고 적자나고 전기가 모자라서 날리고, 또 뭐 그 대신 무슨 태양광 한다고 산을 까고 뭐 풍력하고 뭐 뭐 도대체가 말이죠. 이게 뭐 무식한 거야, 모르는 거요. 아니면 일부러 그렇게 쑤시는 거야, 하는 거요. 난 참 납득이 안 가는 이 정부야. 아, 그 전문가 있는 사람들, 원자력 쪽 전문가 있는 사람들 좀 그러면 청와대 뭐, 어? 뭐 초대해서 같이 뭐 식사라도 하면서 이거저거 자문도 받으면 될 거 아니에요. 뭐 자기가 돈 되는 것도 아니고 뭐 청와대 밥하는 뭐 비서관이고 보좌관이고 뭐 얼마든지 거기 있잖아요, 거기. 아, 그렇게 해가지고 보다 나은 나라 만들도록 해야지. 아이고, 나는 도대체 코로나. 아, 코로나는 어떻게 계약을 했길래 저기 모더나에 뭐 항의 뭐, 뭐 방문단이 간다고 가서, 아, 뭐 코로나 뭐 얻어온 거 있어요? 거기서 뭐 사과 받았어요? 거기 가서 말도 못하고 왔잖아. 뭐 뭘 말을 할 거예요? 아, 거기 저 모더나 회사, 응? 거기서 계약서 내놓고 이거 봐라. 뭐 내가 우리가 뭐, 뭐 언제 뭐 월별로 얼마씩 넣는다고 했냐, 분기별로 얼마씩 넣는다고 그랬냐, 뭐 어떻게 했냐, 우리가 뭐 저기 약속을 안 지킨 게 뭐 있냐. 그러니까 거기서 뭐, 뭐 무슨 할 말이 있어요. 걔는 괜한 그 국, 국비 들여가지고 비행기 짝 대고 가서 뭐 먹고 자고 호텔비 들어가고 돈만 괜히 쓰고 뭐 바람 쐬러 갔다 오는 거예요? 도대체 말이죠. 이 정치나 행정이나 이렇게 에, 열심히 해온 사람들, 또 그런데 저 전문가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해야 되는데, 맨날 삼팔육들 옛날에 데모나 하고 뭐 그냥 일로 몰려다니고 저리로 몰려다니고 이러던, 이러던 사람들 아닙니까? 이런 사람들이 나라 정치를 한다고 나라 행정을 한다니까 나라 꼴이 뭐가 됩니까? 되긴. 예? 뭐 계약을 제대로 하는 걸 해봤어, 뭐 사업을 해봤어, 뭐, 뭐 뭘 해봤어요. 맨날 시위 농성하고 하면서 그냥, 어? 여기저기서 그냥 지원금 나오는 거 그거나 받아먹고 살던 사람들 말이에요.
아이고, 내가 아주. 여하튼 이준석 대표 이제는 남아 있어도요, 오히려 본인만 더 어, 체면이 깎이고 인격이 깎입니다. 이젠 내려와야 돼요. 네, 내려와야 됩니다. 어, 어머니 한 분이 중요한 게 아니고 본인이 중요한 게 아니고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틀이 중요합니다. 내년에 대한민국에서 보수 야당에서 집권을 못하면요, 우리나라도 아주 어려워집니다. 정말 큰 문제됩니다. 국민들이 아마 뭐, 어, 가만 안 있을 겁니다. 코로나고 뭐고 사회적 거리고 뭐고 아마 막 들고 일어날 겁니다. 뭐 아프가니스탄 지금 현재 미국 나간 이후에 아주 뭐 개처반 됐잖아요. 생지옥 됐잖아요. 어? 무장 그 저 폭도들, 그 저기 탈레반, 탈레반들, 아, 그네들이 그냥 막 사람 쏴 죽이고 막 잡고, 대, 그 아프가니스탄 대통령은 외국으로 도망가 버리고, 예, 그 왕궁도 저, 저 지금 현재 탈레반이 점령했다고 그 보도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게. 하여튼 아, 한국이 앞으로 이 내년이 중요한데 이준석 대표는 대를 위해서 이제 그 상태에서 그만 어, 죄송합니다. 제 능력이 부족합니다. 뭐 잘못됐습니다. 국민을 위해서, 당원을 위해서 이 시점에서 물러나야 겠습니다. 그러면 오히려 박수 나옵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아주 망가질 대로 망가지고 앞으로 정치 생명도 끝납니다. 정말 어, 내가 이, 이, 이 방송하는 이 얘기에 에, 그쪽 편에 있는 사람들 들으면 어, 깊이 있게 어, 고찰하시기를 바랍니다. 깊이 있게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잠시 또 텔레반 얘기를 좀 아프가니스탄에 해야 되는데요. 우리 국민들 어, 지금 미국에서도 어, 한국도 앞으로 어, 잘해야 된다. 한국에서도 반미 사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한국도 어, 잘해야 된다. 지금 한국에 미국 떠나면 내가 어제도 방송에 얘기했습니다만 한국 아주 끝장납니다. 아프가니스탄이나 똑같아질 겁니다. 이게. 어, 지금 현재 그 예, 자료를 보세요. 그 자료 이게 보시면 어? 그 지금 현재 뭐 그냥 총 메고 뭐하는 이, 이 탈레반들이 그냥 거리를 댕기고 공항으로 지금 공항으로 지금 현재 이 나가려기 위해서 그냥 그냥 뭐 해야 되고 어저께 그냥 비행기 쫓아가면서 비행기 타려고 하는 사람들 내가 보도 보였죠. 그냥 온 지금 현재 그냥 그 공항 쪽으로 그 방향으로 들어가지고 미군 철수를 하는데 자기들도 어떻게 그때 빠져나가려고 그렇게 이 국민들이 이러지 않습니까? 이게. 어, 이, 이 아프가니스탄 이, 이 나라의 정치 지도자들이 잘못해가지고 그래서 어, 무장 그 폭도들 탈레반들이 이렇게 나라를 점령했습니다. 나라를 다 이제 뭐 완전히 장악해가지고 탈레반이 이제 아프가니스탄을 지배하게 되는데요. 이 사람들이 탈레반들이 더 어, 힘을 키우고 어, 그다음에 자금을 키우고 뭐고 하게 되면 어, 이, 이 사람들이 앞으로 전 세계 여기저기에 그 특공대를 보내가지고 어떠한 그 유혈 사태를 만들지도 모릅니다. 이게 이 탈레반 이, 이들은 어, 이슬람 이 극단 이 저 극렬 분자들 이 사람들은 우리네 보통 사, 시민들이 생각하는 그런 정도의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게 아 폭탄을 자기 몸에다 안고 어? 아 폭탄 시켜가지고 건물 폭파시키고 뭐 관공서 폭파시키고 그냥 많은 사람들 죽게 하고 어, 역전 가서 폭파시키고 뭐 이런, 이런 사람들 아닙니까? 이게 자기가 죽으면서 그, 그게 폭파시키는데 그거 이상 더 무서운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 이게 이 사람들은 어, 우리가 상상이 안 됩니다. 우리 보통 인간, 인간 세상에서는 상상이 안 됩니다. 하여튼 앞으로 어, 우리나라도 탈레반 같은 그런 영향에 오지 않도록 우리 국민들이 깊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미국은 아직까지 우리나라 저 이북이 한국을 어, 적화시키려고 그러고 한국을 집어먹으려고 하는 저 전애들의 그 상태가 바뀌지 않는 한 우리나라 또 종북 세력이 지면 독보서까지 잘하고 있는 것이 없어지지 않는 한 우리 국민들이 나라를 지키고 미국을 어, 우방으로 생각하고 미국을 존중하는 그런 계기, 그런 시대, 그런 나라를 만들어야 될 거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어, 내년 대통령 선거에는 반드시 우파 보수에서 정권을 찾아와야 되는데, 에, 지금 하는 것을 이렇게 보면서 아주 어, 걱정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정권 찾아올 수 있을까? 야권 대통합을 할 수 있을까? 이준석까지는 이제 틀렸습니다. 안 됩니다. 이제는, 음, 이제는 그 체제를 바꿔야 됩니다. 뭐 여권하고는 뭐 싸우지 않으려고 내부에서만 싸우고 내부에 있는 사람만 헐뜯고 내부 자기가 지지하는 계열만 내세우려고 정권을 찾아오든지 안 찾아오든지 자기는 당권만 가지고 살라고 하는, 이게 무슨 뭐 야당 대표입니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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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세상에 이런 대표는 또 처음 봅니다. 이게 애당초에 잘못 선택이 돼가지고 잘못 뽑아가지고 잘 나가던 이 나라 이 야당 이게 엉망진창이 됐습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보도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많이 좀 선선해졌습니다. 에, 확실히 어, 말복진하니까 어, 날씨가 좀 기울어서 어, 그전같이 더워서 잠 못 이루는 그런 것은 지난 것 같습니다. 어, 새벽 되면 조금 그 쌀쌀한 기, 에, 기도 있더라고요. 그 얇은 이불을 꼭 덮어야 되겠더라고요. 어, 여러분들 어, 코로나도 잘 견디고 잘 이기시고 또 이 변절기, 가을철에 변절, 변절기에 건강 관리 잘 하셔서 어, 건강하고 어, 또 산뜻하고 기분 좋은 그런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권중광, 권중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